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 영적 서밋의 축복이 말씀의 능력으로 꼭 나타나는, 그리고 기도의 능력으로 꼭 나타나는 오늘 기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삼 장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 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스사 흰 눈보다 더 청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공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시되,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우리 오 절에 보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했습니다. 놓쳤다고 해서, 잘, 잘못했다고 해서, 실수했다고 해서, 아니면 해야 될 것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한탄하지 마소서, 아니면 근심하지 마소서라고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언약이 정말 있다면은 형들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한탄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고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붙잡고 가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현장의 요셉으로 부르셨습니다. 현장의 언약 가진 사람으로서, 언약의 능력을 준 사람으로서 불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한탄하지 마소서, 근심하지 마소서 했던 그 축복이 여러분이 있으셔야겠습니다. 이십사 시 정말 누려야 될 것, 놓친 것을 회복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 축복을 꼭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세계를 이끌었던 모든 렘넌트들이 한탄하, 한탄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언약을 바르게 붙잡았습니다. 모든 리더들이 말씀, 기도, 전도의 흐름을 따라갔습니다. 중요한 시간표를 만났을 때는 사람에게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바라보는 그런 시간표를 발견했습니다. 언약을 붙잡은 거지요. 하나님 말씀께서 스물네 시간 동안 여러분의 뇌에 그리고 영혼에 각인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것 때문에 함께 있는 그 비밀들을 여러분과 함께 누려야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하나님 말씀 속에 언약으로 있으면요, 뇌 속에 각인되고 영혼에 각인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 축복을 여러분께서 꼭 누리셔야겠습니다. 어떤 것을 누릴 수 있습니까? 절대 제목을 여러분께서 정말 놓치지 말고 이제는 누리고 그리고 응답으로 가고 나가, 나가야겠습니다. 절대 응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절대적으로 이루어야 될 시간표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께서 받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각인되고 그리고 그 영혼에 각인되고 그리고 뇌에 각인될 만큼 정말 이 복음을 누려야겠습니다. 놓치지 않고 오늘 누려야겠습니다. 한탄하지 말고 누려야겠습니다. 절대 제목이 무엇입니까? 언약을 누리는 것이 절대 기도 제목입니다. 어떤 현장 속에서도 언약을 누리는 것이 절대 기도 제목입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 어느 현장이든지 어느 시간표든지 절대적으로 누리는 겁니다. 어제 수예배 마치고 난 후에 어떤 렘넌트가 저한테 오셔서 와서 어, 목사님, 디엔에이는 살아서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디엔에이가는 어떤 일이든지 영적으로 디엔에이는 작동되어야 된다. 살아 움직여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그 적용이 돼야 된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디엔에이에 대한 어떤 비유를 잘못 들었나 봅니다. 디엔에이 움직이는 거 아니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디엔에이는 어느 현장이든지 어느 곳에든지 살아있다면 반드시 있게 되죠. 그 디엔에이, 그 디엔에이가 각인, 영적 각인, 언약의 각인, 이 언약의 디엔에이가 어느 현장이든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움직이는 에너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을 이십사 시 누릴 때 하나님께서 나와 그리고 우리와 모든 것에 함께 하시는 절대 응답이 옵니다. 나와 그리고 우리와 모든 것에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with고요, 우리와 임마누엘고, 그리고 모든 것에 함께 oneness, 모든 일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 일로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십니다. 그것이 절대 응답입니다. 응답입니다. 아무도 뺏어가지 못합니다. 절대 언약을 받으면 절대 응답이 여러분과 여러분과 함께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있게 됩니다. 이거를 정말 누릴 만큼 한탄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언약을 정말 누려야겠습니다. 말씀, 기도, 전도 흐름을 따라가는 그 언약을 누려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시간표를 주십니다. 어느 누구도 막지 못하는 시간표를 주십니다. 왜냐? 하나님은 절대의 자이십니다. 세상 사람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십오 시의 응답을 주십니다. 분명히 똑같은 시간인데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간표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시간이 옵니다. 그것이 영원한 응답이 됩니다. 그리고 렘넌트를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가게 만드시고, 그리고 성경의 역, 성경 역사 속에서 세계를 움직이는 그 왕 앞에 서도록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자, 말씀 뵙겠습니다. 언약은 바꿀 수 없고 절대 언약, 복음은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언약을 제대로 잡은 사람이 바로 증인입니다. 절대 응답. 이 언약 속에 있으면 어디 있어도 괜찮습니다. 절대 시간표. 어디든지가 아무도 없는 곳까지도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이 절대 제목, 언약, 절대 응답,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 그리고 절대 시간표, 어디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타나게 하신 영원한 시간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이 충만한 그 비밀들이 여러분에게 오늘 있으시기 바랍니다. 한탄하는 곳에 있으시고요, 나 근심하는 곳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응답으로 오늘 하루 새 힘을 얻도록 이렇게 해서 응답을 주셨으면 합니다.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바른 언약을 붙잡고 이십사 시의 비밀을 누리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른 언약 붙잡고 이십사 시 기도 속에 들어가서 이십오 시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누구도 가지 못한 언약 속에 들어가시도록 새 힘을 얻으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절대 언약 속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획 속에 가졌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에 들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근심하는 일에, 한탄하는 일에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응답을 바라보고 하나님 함께 하심, 정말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모든 일에 함께 하심이 정말 발견되어지는 그런 정말 복음을 누리게 하시고 언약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시간표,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참다운 시간표를 정말 발견하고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표를 누리게 하시고 언약을 누리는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현장을 살리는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치유케 하시는 시간표 되게 하시고 근심이 필요 없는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한탄이 필요 없는 시간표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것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언약 속에 들어가는 참된 축복의 하루가 되도록 주님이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우리의 만나는 모든 일들, 그리고 우리 모든 하는 일들, 우리 모든 일들 속에서 가정과 현장과 직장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의 손으로 함께 하시고 일꾼을 세우시고 천사를 파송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